옛길 부분은 아까 안창모 교수님이 설명을 좀 주셨는데요. 저희가 갖고 있는 것, 그 자료가 1912년 자료가 측량한 지도로는 제일 위입니다. 안 교수님하고 그동안 그렇게 여러 번 만났는데 1800년대 지도를 오늘 처음 보여주셨는데 그거는 그 전에 저한테 안 보여주셨어요. 그걸 제가 알았으면 어디 그 프레젠테이션을 항상 1800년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을 텐데 항상 1912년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1912년 혹은 그 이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그래서 결론이 이제 이 지도인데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색깔 칠해져 있는 부분이 전부 1912년, 그 다음에 좀 노란색으로 칠해진 부분이 1936년 옛 지도에서 이제 저희가 지금 현재 지도하고 오버랩된 상태에서 이 지도를 전체 만들어 본 겁니다. 그리고 좀 진한 색으로 된 부분이 그 옛날의 정취가 많이 나와 있는 그런 골목길이고요. 조금 짙은 색으로 주황색으로 된 부분이 그나마 그래도 좀 봐줄 만한 길이다라고 한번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한옥, 현재 한옥, 그다음 한옥 보존구역에 들어가 있는 영역을 하면은 그 전반 전체적으로 옛길과 한옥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마을로 시간을 갖고 아마 정리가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물길에 대해서는 지금 정리된 것이 사실 정확하게 정리된 것은 없습니다. 제한을 저희가 여러 번 했지만 이 물길에 대해서 현재 골목길들은 예전에는 옥류동천을 콘크리트 박스로 만들고 그 안에 물을 흘리고 나서 물을 아주 가까이까지 집을 새로 다 지은 거죠. 그러니까 예전에는 물이라는 것이 물 가운데 흐르면 유역이라는 것이 상당히 넓었었는데 그것들을 없애고 바짝 집을 짓고 그냥 길만 남아있기 때문에 현재 길 자체가 물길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 길 바로 옆에 있는 그 집 영역까지도 사실 물길로 봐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영역 부분이 이렇게 넓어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고요. 요거에 대해서는 그림만 보면은 결국 여기에서 이 지역에서 한옥이 이제 처음 관심을 갖고 얘기했고 한옥 주변에 있는 골목길 그리고 물길을 중심으로 어차피 손을 대게 되면은 주변이 영역이 넓어질 수밖에 없고 현재 쓰고 있는 차가 다니는 그 옥류동천길도 지금 현재 차가 다니고 있거든요. 그래서 차가 다니는 것도 최소한 one way는 유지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것도 비상 차량으로만 하고 다른 차량들은 다 장기적으로는 차가 못 다니게 하거나 one way로 바꾸게 되면은 옥류동천길을 따라서 인왕산으로 가는 가장 큰 서촌의 오픈 스페이스가 만들어질 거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본 부분이 여기 이제 성림 부분이고요. 여기 본 부분이 이제 여기 지금 이제 가서 보시면은 이 길 영역만 나와 있는데 지금 현재 길보다는 한 2배 정도 키워질 것을 일단은 하지만 이것이 실제로 이렇게 되려고 하면은 굉장히 많은 자본이 한 번에 들어가서 정리되기 전에는 이렇게 만들어지기는 어려운데 실제로는 지금 이 움직임이 구체적으로 일어나지 않고 계속 검토 중에 있습니다. 또 이상가옥도 요 주변이기 때문에 영향권 안에 있기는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결론이 날지 저도 아직 잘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계획을 하면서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 지금 손을 안 댈 수 있는 방법으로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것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손을 안 대는 것을 묶어버린 그런 계획이라고 보는데요. 이 도시라고 하는 것이 어떤 한 계획이 굉장히 오랫동안 영향을 미칩니다. 하지만 어떤 계획을 통해서 뭐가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지속적으로 조정이 되고 더 바람직한 것들이 받아서 완성이 되어 나가고 진화되는 과정일 뿐이지, 어떻게 만들면은 이 지역에 대해서 최선이다라고 하는 그 생각 자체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한 일들은 아파트 짓는 거 그리고 운동하고 있는 중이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바뀔까에 대해서 고민할 때 현재 여러분들이 그 지역에 가서 보고 있는 모습들이 대부분 그대로 진행된다. 하지만 통행에 불편하거나 살기에 불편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수준으로 개선이 될 거다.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 이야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